얍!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처단한다. 심판한다.
페보니우스의 수호!
시작하지.
두려움에 떨어라.
수압검!
거기 잠깐 실례. 네 죄를 마주해라.
헤앗! 더 신나게!
얍! 헛! 얍! 타! 허점을 놓치지 마.
심판한다. 처단한다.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수압검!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야! 허! 타! 얍! 얍! 헛! 허! 타! 야!
뜨끈뜨끈한
즉시 성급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후!
펼쳐져라. 달처럼 영원하리라. 기각한다.
시작하지. 주의 조심해.
계속해봐.
음, 하! 누룽지야.
제우유홍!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꿰뚫어주지. 허! 하, 흑, 하, 흑. 즉시 성급! 이곳에서 떠올라라. 흑. 음?
뜨끈뜨끈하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회수, 얽혀들어라.
걱정 마.
펼쳐져라. 흑. 하. 흑. 흑. 흑.
누룽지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흑! 헛! 헛!
어?
부탁해.
기각한다. 달처럼 영원하리라. 펼쳐져라. 응?
잡았다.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감.
마무리. 작업 끝.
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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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꿰뚫어주지.
걱정 마.
회수. 얽혀들어라.
헛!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뜨끈뜨끈하지? 부탁해. 전력을 다할게. 핫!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자,
흩어져! 헉! 핫!
잡았다.
공연 준비 끝. 날 지켜봐줘. 조금 즐기긴.
얽혀들어라. 흑! 아프다고 울지 마.
어? 헷! 힉! 헛! 하! 헷! 힉! 헉! 가자!
순순히 죽거라.
다 올라라! 하!
내가 널 지켜줄게. 불의 방패.
샷! 헛! 힉! 하! 하! 헛! 하! 예!
물러가라! 거민 연빙.
불 조심해. 헤.
찬란한 불꽃 빛나라! 흩어져! 헷! 힉! 하!
순순히 죽거라. 내 명을 받들라.
지원군 등장.
세상을 밝히리! 헛! 헛! 헷!
물러가라! 나와라!
핫! 캬!
어? 하! 힉!
태양이 나를 따른
다 올라라! 하!
내가 널 지켜줄게. 여길 보라고. 핫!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요동치는 얼음 파도! 하! 하! 부서져라! 흥! 타! 핫! 힉!
세상을 밝!
불의 방패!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수호의 불! 불 조심해! 헤!
쳐! 빛나라!
타올라라!
얼어붙은 서리. 타! 핫! 하! 가루가 되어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하! 헥! 하!
얼어붙은 서리. 흥! 핫! 가루가 되어라.
내 명을 받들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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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급여 사령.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공연 준비 끝.
섬멸한다. 헛! 헷! 헷! 헛! 와라.
나와라. 물러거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짜잔! 전력을 다할게. 핫! 핫! 날 지켜봐줘.
간다. 물결의 소명.
운명의 허영. 헛!
총 공격을 시작하지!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얼어붙은 서리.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수중 환원. 천명은 거스를 수 없.
달려볼까?
용서를 빌어라. 흠. 흠. 가루가 되어라. 하! 서둘러. 용서를 빌어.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운명이
총 공격을 시작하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참모습을
반짝이는 순간 등장!
차가운 얼음의 화신.
미와 맛 폭발!
가라앉아라. 허! 헛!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찬.
냉동해야겠어. 흰 기러기의 날갯짓!